여러분에게 2020년은 어떤 해였나요? 올해만큼 건강이 소중하게 느껴졌던 때가 있을까 싶습니다. 2020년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비대면 문화가 우리의 생활에 깊게 자리 잡은 해였습니다. 이로 인해 배달 음식과 포장 문화가 급격하게 활성화됐죠. 혹시 모를 전파와 감염을 막기 위해서 일회용 물품의 사용도 크게 늘었습니다. 그 결과 엄청난 양의 쓰레기가 발생하고 있어요. 비닐, 플라스틱 쓰레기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증가하면서 환경오염의 심각성이 두드러졌습니다. 올 여름의 폭우처럼 이상기후가 출현하기도 하고 인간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자연재해로 생명을 잃는 안타까운 사고들도 있었어요. 이런 문제를 인식한 사람들에게 제로 웨이스트가 점점 주목을 받고 있어요. 제로 웨이스트가 뭔지부터 알아볼까요? 제로 웨이스트는 숫자 0을 의미하는 제로와 낭비, 쓰레기를 의미하는 웨이스트가 합쳐진 단어예요. 쓰레기 배출을 0에 가깝게 최소화하자는 취지로 시작된 활동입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포장을 줄이거나 재활용이 가능한 재료를 사용해서 쓰레기를 줄이려는 세계적인 움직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생활 속에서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할 수 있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가장 쉽게 떠올릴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텀블러를 사용하는 거예요. 종이컵 대신 머그컵이나 텀블러를 사용하는 게 환경에 이롭다! 이것은 이제 보편적인 상식이 됐죠. 그렇지만 마구잡이로 텀블러를 사들이는 것은 좋지 않아요. 텀블러를 1000번 이상 사용해야 환경보호 효과가 있다고 하니 한 제품을 잘 골라서 오래오래 사용하는 것이 좋겠죠. 또 플라스틱 빨대 대신 종이 빨대나 스테인리스 빨대를 사용하는 게 쓰레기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외에도 남은 재료를 버리지 않고 활용해서 요리하는 것, 일회용품이 아니라 개인 용기에 음식을 포장하는 것, 물티슈 대신 손수건을 이용하는 등 여러 가지 방법들을 실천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환경이나 쓰레기 문제가 번거롭고 어려워서 처음 시작하기가 쉽진 않죠. 어떻게 실천해야 할지도 잘 모르겠고 뭐가 좋고 나쁜 일인지 분간하기도 어렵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바로 오늘 소개할 제로 웨이스트 샵입니다.
제로 웨이스트 샵은 쓰레기를 최소화하는 데 필요한 물품을 판매하는 가게예요. 불필요한 포장 없이 용기를 가져와서 세제를 사는 것부터가 그 시작인데요. 쉽게 썩지 않는 플라스틱을 대신해서 대나무로 만든 칫솔, 식물을 잘라서 만든 수세미, 비닐랩을 대체할 수 있는 실리콘 덮개, 실리콘과 스테인리스 빨대를 비롯한 다양한 물품을 구매할 수 있어요. 이외에도 썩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는 플라스틱을 대신해서 밀랍, 실리콘, 자연 소재를 이용한 여러 가지 생활 물품들을 한 번에 구경할 수 있습니다. 제로 웨이스트가 아직은 한국에서 흔한 개념이 아니다 보니 대부분의 제로 웨이스트 샵이 서울에 있는데요. 그리 멀지 않은 부산에도 제로 웨이스트 샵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천연 제작소가 바로 그 주인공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천연 제작소를 구석구석 살펴볼까요? 아기자기한 분위기에 각종 생활용품들이 즐비한 이곳. 비누부터 칫솔, 수세미, 세제까지. 매일 보고 사용하는 물건들인데 이렇게 예쁠 수가 있는지 하나하나 둘러볼수록 구매 욕구가 샘솟는 예쁜 가게입니다. 천연 제작소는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해서 친환경 제품, 합성 소재, 원료 대체 제품을 판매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천연 유래 원료로 화장품과 비누 만드는 법을 교육하는 공방으로 시작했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대면 교육이 어려워지면서 판매점으로 운영하게 되었다고 해요. 제로 웨이스트 입문자가 가장 많이 찾는 제품은 소프넛이에요. 소프넛은 말린 열매에서 거품이 나는 천연 세제 열매로 100% 생분해되기 때문에 쓰레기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특유의 시큼한 냄새가 호불호를 가르기도 하는데 모든 연령대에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어요. 여러 유튜버들이 사용법을 설명하면서 관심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사장님께 제로 웨이스트 입문자들이 쉽게 쓸 수 있는 제품을 여쭤봤더니 두 개 제품을 말씀해 주셨어요. 제로 웨이스트 입문자들을 위한 추천 상품은 바로 대나무 칫솔과 수세미입니다. 3,000원 미만의 가격대로 구매할 수도 있고 입문자가 사용하기에도 크게 불편함이 없다고 해요. 특히 대나무 칫솔은 천연 제작소의 스테디셀러일 정도로 구매가 잦은 제품이라니 제로 웨이스트를 처음 시작하고 싶은 사람에게 잘 어울릴 것 같죠? 일단 한번 써보면 좋아서 계속 구매하게 되는 물품을 세 가지로 추려볼 수가 있었는데요. 입문 추천 아이템이었던 대나무 칫솔, 천연 수세미, 그리고 화장비누입니다.
천연제작소에서는 다채로운 색과 성분으로 빚어진 비누를 한눈에 구경해 볼 수 있어요. 거기다 직접 사용해 볼 수도 있는데요. 매장 구석에 마련된 세면대 옆에 잘게 잘린 비누 조각들을 사용해 볼 수가 있어요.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골라서 손을 씻으면서 사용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옆에 구비된 수건으로 물기를 닦으면서 비누와 수건 두 가지 제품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알짜배기 체험 장소더라고요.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으로 구성된 천연제작소의 hot place는 바로 이곳! 천장이 유리라서 하늘이 바로 보이는 상쾌한 공간이에요. 실제로 천연제작소 이용자들이 가장 오랜 시간 머무르는 곳이라고 합니다. 입구 근처에는 이렇게 우산을 모으는 장소도 있고 브리터 어택을 위해서 필터를 모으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요. 환경을 위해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해보고는 싶지만 혼자 하기 어려워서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는 제로 웨이스트 샵. 제로 웨이스트를 시작하려는 사람을 위한 조언도 듬뿍 얻을 수 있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시작하기, 너무 부담 갖고 포기하지 않기, 이 두 가지가 포인트더라고요. 천연제작소의 단골 손님께서도 함께 해주셨는데요. 이런 예쁜 마음들이 모여서 조금씩 지구를 건강하게 만들 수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마침 김해 기적의 도서관에서 13일까지 제로 웨이스트 키트를 나눠주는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요. 퀴즈 정답자에 한해서 추첨을 통해 상품을 얻을 기회가 있으니 제로 웨이스트에 관심이 생긴 분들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환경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 뭐라도 도움이 되고 싶은 분, 따뜻한 마음으로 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 이제부터 제로 웨이스트를 함께 해보는 건 어떨까요? 문은 언제든 열려 있으니 부담 없이 시작해봅시다.